안녕하세요. 한남뉴타운 천지부동산 김석상입니다. 한남 4구역 총회 성황리에 잘 끝났습니다. 서면 포함해서 88% 참석률을 보였고요. 전체 안건 10개 모두 통과됐습니다. 이 정도 되면은 아주 압도적으로 지지를 이끌어냈다, 동의를 이끌어냈다 라고 판단이 되고요. 4구역은 어쨌든 이렇게 잘 가고 있어요. 두 개의 건설사가 아주 혈전을 펼쳤고 너무 좋은 결과가 나왔죠. 이제 한남 2구역 총회가 4월 말경으로 예정이 돼 있는데요. 안건 자체가 저는 조금 상당히 부담스럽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과연 그 시공사를 제재신임안을 올려서 이거를 어떻게 하겠다는 건지 조금 글쎄요. 만약에 부결이 나면 난 여기 이 시공사 싫어 라고 해서 결과가 그렇게 나오게 되면 그 뒷감당은 어떻게 되는지, 그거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고민을 해봤는지 이런 부분들 좀 차분하게 심도 있게 고민해 봐야 되겠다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한남 5구역 같은 경우에 5월 말에 사시인가 총회가 예정이 돼 있습니다. 장소는 아직 미정인 걸로 알고 있고요. 조합장 선거로 인해서 좀 4분 5열 냈던 것들 최대한 봉합해서 사시 관련해서는 이번 총회에서 무조건 통과시켜야 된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고요. 이게 하루하루 한 달 한 달 늦어지면 늦어질수록 우리 조합원들의 돈, 이 피 같은 돈이 점점 녹아나는 겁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죠. 그리고 시공자 선정 관련해서 예를 들어 다른 어떤 시공사가 들어올 여력이 있거나 그렇다면 아마 글쎄요, 누군가가 5구역에 있는 조합원분 누군가가 손 내밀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자기네들이 영업하는 마당이고 그리고 뭔가 먹을 파이가 있다, 내가 충분히 D사를 꺾을 수 있겠다라고 판단했다면 본인들이 알아서 들어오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여기에 D사 혼자 들어온다고 해서 대충 적은 제안서를 갖고 온다? 이러면 오히려 역효과가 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제가 생각하는 측면에서는 이 D사는 이미 문제에 대한 답안지를 다 200% 확보를 했다고 생각을 해요. 가로에 있는 주관식 문제에 정답만 잘 적어 놓으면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바보가 아닌 다음에는 여기까지만 얘기하겠습니다. 어쨌든 사업 시행 관련 안건 그리고 시공사 선정 관련 안건이 모두 빨리 통과됐으면 하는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한남 3구역 같은 경우에는 지금 부분 철거에 들어갔죠. 그래서 현재는 약 한 3, 40호 정도 남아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분들도 날 풀리면 자진 이사를 하든 아니면은 강제적인 방법을 동원하든 어떻게든 답을 낼 거라고 조합에서는 얘기를 하고 있고요.
자, 이렇게 되면 한남 3구역이 맏형으로서 가장 먼저 달려가고 한남 2구역 관리처분인가 한남 4구역 사시 그리고 5구역 마찬가지로 사시 시공사 선정으로 가는 이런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줄 수 있겠다. 이렇게 함으로 해서 용산의 한남뉴타운 단연 투자 최고의 성전을 이룰 수 있도록, 성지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졌으면 합니다.